제발 마름이 많이 사갈기를, 아니면 없기를. 제가 약 한 달 전 현지 분께 추천받은 곳인데 이제 한번 와봤습니다. 낚시하기 괜찮네. 마름도 거의 다 서갔고 장대 아니고 짧은데 펴도 되겠구나. 여기 누가 작업을 잘 해놓으셨는데 보니까 살림만 구멍인데요. 새우도 있나 보다. 자, 여기서 하겠습니다. 소류지가 아담하니 참 순해 보입니다. 제가 한 달 전에 추천을 받긴 했지만 여기가 외래어종이 있는지 토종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새우망이 있다 그래서요, 토종터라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. 블루길 많은 것도 새우 많은 곳들이 꽤 있어요. 낚시 흔적이 하나 둘 셋 네 자리가 나오는데, 야, 쓰레기도 안 보이고 옆에서 요거 하나 주웠는데 요게 답니다. 지금 여기에 3.8칸인데요. 수심이 1m, 한 2m 1, 20 되겠네요. 수심이 상당한데요. 자, 미끼는 오랜만에 쓰네요. 자, 일성 옥무침 옥수수로 옥수수를 묻혀서 사용하겠습니다. 찌들이 가만히 있지를 못하네. 특히 맨 좌측 3.8칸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. 아직 챔질을 안 하고 있고요. 차분하게 저게 뭔지 피리나 살치류인지 아니면 붕어 치어인지. 아이고야. 예, 마지막 4.0칸 편성하고 좀 해볼게요. 한번. 마름이나 수초가 잘 발달된 포인트에서 낚시할 때는요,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다 수초나 마름에 붙이지는 않습니다. 자, 오늘 또 48칸하고 52칸 두 대는 마름에 붙였고 나머지는 1m 이상 1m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 놨는데, 지금 바람도 안 부는데 마름이 북서쪽으로 옮겨가 버렸어요. <laughs> 지금 48칸 52칸 바짝 붙여놨는데, 에이, 아, 또 유독 3.8칸만 난리네. 오, 걸었다. 에이, 피리구나. 살치가 아니라 피레미네요. 피레미. 피레미가 있구나. 저놈 괜찮은 녀석 하나 뛰네. 아따, 유독 3.8칸만 그러네. <laughs> 다른 건 안 그러는데. 아유, 피레미가 이렇게 많구나 여기가. 그래서 낮에 나온다 그랬나? 그때 낮에 의외로 괜찮은 녀석들 나온다고 하시더니.
막초 미나리 고추 삽니다. 고추 삽니다.
아유, 우리 38칸은 오! 오케이, 붕어다. 이야, 또 피레미인 줄 알았네. 지금 피레미를 3마리 잡았거든요. 얘 38칸으로만 딱 도리뱅뱅 하기 좋은 사이즈였는데. 어이구, 붕어 이쁘다. 탱글탱글하니 한 6치 되겠지만요. 자, 때깔 곱습니다. 체고는 살짝 얍실? 토종터인가 봐요. 자, 턱이 좀 있습니다. 가라. 아, 38칸 <laughs> 그렇게 고생시키더니 붕어가 나왔어. 쑥 빨고 들어가구나. 저는 오늘요, 뭐 큰 놈 잡으려고 온 건 아니고 7, 8, 9치 한 5마리 또 입질하네. 잡으려고 왔습니다. 또 빨고 들어갔다. 오케이, 늦자마자 받아먹었네. 얘는 아까보다 더 큰 것 같다. 자, 좋네. 힘들고 좋고. 자, 아, <laughs> 7치네, 7치. 한 치수 커졌어요. 좋았어. 자, 8, 9치까지. 운 좋으면 턱걸이까지. 8치구나. 턱걸이 끝까지 5마리만 잡고 가자. 자, 가라. 받아 먹어버렸어. 해가 많이 올라왔네. 햇빛 조금만 더 쐬고 파라솔 펴야겠다. 아우, 따뜻하니 좋네. 아, 유독 3.8칸만 난리를 치네. 뭐 예민한 것도 아닌데. 그렇게 따지면 40칸하고 44칸이 더 예민한데, 40칸은 목줄을 2호에서 1.5호로 바꿔놨거든요. 아, 그리고 지금 마름 보니까 줄기들이 다 끊어져 있네요. 그래서 바람이 안 불어도 지금 잎만 남아 있어 가지고 움직이고 있고요. 아이, 바람 불면은 남동풍이 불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피곤하겠는데 이거. 아, 얘는 피레미 같다. 쑥 빨고 들어가. 에이. 절대 가지 말아야 할 소류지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처럼 개고생하지 마시라고요. 자, 고공이고요. 지나가다가 참 아담하니 좋아 보이길래 낚시를 했는데 해가 떠 있을 때는 살치 피리류들, 와, 1년치 챔질을 거기서 다 한 것 같아요. 나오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어두워지고 케미 끼웠을 때는 안 건들더라고요. 근데 대신에 수달이 한 3시간 동안 <laughs> 돌아다니는데 와, 진짜 속 터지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는 수달이 들어가고 나서는 우렁이도 정말 컸습니다. 그 녀석들이 계속 건드려요.
아무튼 알고 봤더니요, 거기가 한방터랍니다. 터가 세대요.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그런 이유들 때문에 낚시를 잘 안 하신다고, 그리고 작년에 물을 뺐답니다. 자, 저처럼 막 다니지 마시고요. 모르는 곳 가실 때는 혹시 주변에 한 번쯤은 여쭤보시고 출조를 하십시오. 상당히 장거리인데, 아이, 제 팔자죠 뭐. 아이고, 38칸이 옆으로 기어가네. 어? 붕어다. 와, 뭐야? 향어인데? <laughs> 자, 향어가 나왔습니다. 3.8칸. 와, 또 쬐깐하네. 유난히 오늘 3.8칸이. 야, 이런데 향어가 있네. 얼마 만에 보는 거야 이거. 향어 하니까 옛날 생각나네. 20년 전? 20년 더 됐구나. 다도댐 그렇게 다니고 장성댐 버스 타고 다녀서 제 방 아래서 와 걸어 올라와서 산길 해서 한 1km는 배낭 메고 들어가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죽어도 못하지. 그렇게 하라게도 4자 5자 나온다 해도 못하지. 학궁마켓 갈비 참치만 먹겠습니다. 자, 얘하고요 컵라면하고 궁합이 딱입니다. 얘 조리되는 동안 물 끓이고 얘 익고 건더기 올려서 비벼서 먹으면은요 한 끼 식사로 최고입니다. 거기다 요즘 제가 집에서 항상 반찬을 싸오거든요. 제가 운 좋게 협찬을 받았습니다. 이거 저야 종종 먹던 건데 찬바람 불면 두 개 남았거든요. 얘 떨어지면 그 다음에 보이는 거는 제가 구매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동네 어르신께서 여기 큰 붕어 정말 많이 있다네요. 그런데 수달이 다 잡아먹어 없답니다. <laughs> 요즘 수달 없는 거 찾기가 더 힘들어요. 멸종위기동물 2급이죠. 뭐 그거 풀린다 그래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잡아서도 안 되고. 지금 시간이 9시 정도 됐습니다. 11시까지는 좀 해볼게요. 오, 대박이다. 잠깐 핸드폰 봤는데, 우와, 역시 붕어는 틀려. 자, 바람 좀 보느라고 핸드폰 본 사이에 역시나 3.8칸. 아따, 얘는 좀 탱글탱글하다. 8치입니다. 8치. 때 까는 거 없네. 9치. 9치 한 마리만 더 잡자. 턱걸이면 더 좋고. 단단히 박혔네.
아이고야, 드디어 4.8칸. <laughs> 그러나 100% 피렘이네. 아이고, 다른 낚싯대 때도 드디어 입질을 하네. 난리를 치는구만. 제가 평상시에 솔로몬 받침틀을요, 크랭크에 여기에 연결해 놓고 다녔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약간 반원형이 되고요. 지금은 양 사이드로 옮겨 놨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살짝 펴진 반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자, 여기다 할 때는 약간 고풀이나 그런 곳이 좋을 것 같고요. 평상시에는 양 사이드에다가, 자, 이편한 자립발판 2 크랭크가 좌우로 움직입니다. 바람이 심상치가 않네. 아, 안되는데 이러면. 그나마 동풍이라 마름하고는 상관이 없어서 다행이네. 배부르고 따뜻하니까 졸리네, 졸려. 어제 좀 잠을 설쳤습니다. 자, 혹시 시청자님들도 그러시나요? 저희 집은 이제 주택이라 그런지 몰라도 11월 달에 모기가 제일 극성이거든요. 역시나 몇 마리 잡고 자도 불 끄고 누우면 위잉거리고. 와, 뭐야, 붕어구나. 아따, 드디어 붕어 나오네. 38칸 외에 붕어가 참 나왔습니다. 7치 정도 되고요. 얘는 쭉 올렸네. 아무튼 불 끄고 누우면 위잉거리고 계속 그래가지고 잠을 많이 못 잤어요. 이거 잡으면 그 타는 냄새 있죠? 크기도 커가지고. 아유, 이쁘다. 8치 되겠구나. 7치가 아니라. 하헤헤헤, 누워버리네. 따, 에이, 피렘이네. 붕어인 줄 알았네. 와, 딱 크다 얘는.
지금 굉장히 덥고요. 바람이 많이 부는데 습합니다. 아, 좀 버티기가 힘드네요. 자, 새로운 곳 가실 때는요, 주변에 항상 꼭 여쭤보세요. 저같이 멀리 가서 개고생하지 마시고요. 또 추천받은 곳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가시고요. 아무튼 오늘 좋은 곳 소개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굉장히 만족해요. 자, 저 조금만 더 가면은 한 방 더 있는데 제가 거기 곧 도전할 거거든요. 거기 좀 들렸다가 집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와, 덥고 바람 불고 습한 날은 절대 낚시 안 해야겠다. 현기증 나네, 현기증 나. 습네.
1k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마름들은 다 사갖고 자리들이 몇 군데 잘 정리되어 있는데 아직도 녹조기가 있습니다. 아, 저쪽에 장박하시는 분 같은데 한 분 낚시를 하시고 계시고요. 자, 12월 되기 전에 곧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